나팔꽃과 땅끝 하겠습니다. 두 시다. 자, 자연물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 시야. 자, 자연물을 통해 깨달음을 얻음. 자, 나팔꽃부터 볼게. 바지당대 끝, 더는 꼬일 끝이 없어서 끝이다, 끝하고, 바지당대가 뭐냐면 우리 옛날에 빨랫줄 이렇게 세워놓는 막대기야. 긴 막대기 끝을 타고 지금 나팔꽃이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끝이야. 끝하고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누구의 생각이냐면 화자의 생각이야. 화자가 이제 이 바지랑대를 타고 이 바지랑 타고 이게 나팔꽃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끝까지 다 온 거야. 이제 끝. 이제 나팔꽃은 더 타고 올라갈 데가 없어. 여기가 한계야. 이렇게 화자가 생각하고 있었어. 근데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면 나팔꽃 줄기는 허공에 두 번 더 자랐어. 줄기. 자, 나팔꽃 줄기가 더 자라 있는 거야. 그걸 넘었어. 그러니까 나팔꽃은 지금 어때요? 포기하지 않고 있지. 꼬여 있는 것이다. 움직이는 것은 그것은 아침 구름 두어 점과 이슬 몇 방울. 이 아침 구름 두어 점하고 이슬 몇 방울은 움직이는 것이지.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것이고, 요건 화자래. 나팔꽃을 자라게 하는 존재. 자라게 하는 존재이고, 자, 더 움직이는 바지랑대는 없을 것이다. 더 움직이는 바지랑대는 없을 것이다. 얘는 움직이지 않지, 그지? 그래서 요게 두 개가 하얀 구름과 이슬 몇 방울로 움직이고, 더 움직이는 바지랑대는 없을 것이다. 움직이지 않지, 그지? 그래서 움직이지 않음, 대조. 이거는 앞에 거 요거는 움직임이고, 움직이지 않음. 자, 바지랑대는 더 자라나지 않아. 그대로 있어. 그러니까 이제 줄기가 두 뼘 더 자랐어. 이제 더 끝일 거야. 더 이제 나팔꽃은 안 자랄 거야. 그랬는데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면 시간이 이제 시간 순서대로 되지, 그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전개된다, 그지? 반복되고, 반복되고, 시간의 시간의 흐름에 따른 전개이고 허공을 감아지고 바지랑대를 찾고 있는 것이다. 허공을 감아지고 허공 속에 이제 나팔꽃이 더 자라는 거야. 뭐가? 덩굴손까지. 자, 나팔꽃 줄기가 덩굴손까지 흘러나왔어. 자라고 있는 거야. 이제 포기하고 되돌아올 때도 되었거니 하고 누가 생각해? 화자가 생각해. 자, 요것도 화자의 생각이지. 화자의 생각인데 나팔꽃이 포기했을까? 아닙니다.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면 반복이지. 가냘픈 줄기에 두세 개의 종까지 메어 달고는, 자, 나팔꽃 줄기가 나왔고 거기에 덩굴 손까지 나와 있고 그리고 종까지 나와 있는 거야. 이렇게 종까지. 종까지 점점 더 나오는 게 많지, 그지? 요거 무슨 법? 점층법. 점층적 전개. 더더 많이 나오잖아, 그지? 더더 많아지거나 심화되거나 길이가 길어지거나 이런 거 점층법이라 그랬지. 이 종은 뭐야? 나팔꽃이야. 나팔꽃을 종으로 표현했으니까 이거 무슨 법? 은유법. 은유법이고 메어 달고는 아침 하늘에다 은은한 종소리를 펴내고 있는 것이다. 나팔꽃이 종 모양을 닮았지, 그지? 나팔꽃이 종 모양 닮았기 때문에 종으로 표현했고 그게 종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제 더 꼬일 끝이 없다고 생각되었을 때, 이제 더 이제 끝이겠지. 더 아니겠지. 더 뭐 나아갈 게 없지. 그러니까 이건 우리 이게 뭐야? 인간 세상에 적용시켜 보면, 자, 삶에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생각할 때, 우리 삶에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생각될 때, 없다고 생각될 때, 뭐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자, 여기 요거다, 요 부분이다. 우리의 아픔도 더 한번 길게 꼬여서 푸른 종소리가 나는 법일까? 자, 우리의 아픔도 더 이상 앞에 보이지 않는다. 더 이상 여기서 끝이야 생각했을 때 우리의 아픔도 더 한번 길게 꼬여서 푸른 종소리가 나는 법일까? 어떻게 그때 새로운 방법이 생긴다는 거야. 우리 삶도 힘들 때, 삶도 힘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하면, 나팔꽃처럼 계속 노력하면 꽃을 피울 수 있다는 깨달음. 자, 그리고 표현법 한번 볼게. 푸른 종소리. 종소리는 뭐야? 청각이지. 청각을 풀어서 했지. 시각으로 표현했지. 청각의 시각화. 이게 뭡니까? 이게 공감각이지. 자, 공감각이고 옆에 보자. 자, 시적 상황은요. 시적 화자는 바지당대 끝에서 계속 자라나 꽃을 피우는 뭘 봅니까? 나팔꽃을 보고 있지. 나팔꽃을 통해 깨달음을 얻고 있고, 시적 화자의 정서와 태도는 나팔꽃을 보고 감탄하고 있고, 그리고 깨달음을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의 의미, 한계를 뛰어넘는 존재, 바지당대 끝에서도 나아가는 존재는 나팔꽃이고, 푸른 종소리는 한계를 극복한 뒤의 성장. 그리고 표현상의 특징, 자, 자연물, 나팔꽃을 통해 자연물을 통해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고 있고 반복되고 있지. 뭐가 반복되고 있어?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면, 다음날 아침에 나가보면 그게 반복되어 있고, 점층은 뭐가 점층? 처음에 아침에 나가보면 줄기가 바지당대 끝에서 있고, 그 다음에 덩굴 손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 꽃을 피운 거야. 종. 종 꽃을 피운 거야. 이렇게. 자, 점층적으로 전개되고 있고, 시의 주제는 끊임없이 뻗어나가는 나팔꽃을 통해 바라본 인생의 의미이고, 자, 요거는 우리 성찰적 자기 삶을 되돌아보는 걸 성찰적이라 그러지. 간조적, 바라보는 것. 간조적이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시상이 전개되고 있지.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자. 땅끝이야, 땅끝. 땅끝은 요게 구체적인 지명이야. 밑에 보자. 요게 구체적 전라도 해남에 땅끝 마을 있지. 그곳 구체적 지명이기도 하고, 자, 또 상징적 의미도 되지. 절망적 순간에 순간에 삶의 희망을 발견하는 거야. 희망을 발견하는 내용의 시야. 땅끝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끝이 아니더라. 그건 다시 말하면 바다의 시작이 되겠지, 그지? 앞에 보자. 산 너머 고운 노을을 보려고, 고운 노을. 자, 산 너머 고운 노을을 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산 너머 보려니까 그네를 힘차게 차고 올라가는 거야. 차고 발을 굴렀지, 굴렀지. 과거형이다, 그지? 과거. 과거형이니까 과거 시제 선언만 의미가 쓰였지, 그지? 과거형이고 옛날에 고운 노을을 보려고 그네를 힘차게 발을 굴려 올라갔대요. 그러면 산은 뭐야? 고운 노을을 못 보게 하는 장애물이다, 그지? 장애물이고 고운 노을은 뭘까요? 화자가 추구하던 거겠지. 추구하는 것. 어떤 게 될까요? 이상, 동경, 아름다움 이런 게 되겠지. 이런 것들. 그런데 그 노을이 어떻게 됐니? 끝내 어둠에게 잡혀 먹혔지. 노을이 어둠에게 잡혀 먹혔대요. 우리 표현법 하나 보자. 무생물을 생물처럼 하는 표현법이 뭐였지? 환류법이었지. 환류법. 무생물을 생물처럼 환류법이 사용되었고, 나 시적 화자가 나와 있네. 그지? 나를 태우고 날아가던 그네줄이 오랫동안 삐격삐격 떨고 있었어. 자, 꿈이 좌절된 거지, 그지? 꿈이 좌절되고 내가 지금 꿈이 좌절돼서 슬퍼. 근데 그게 마치 그네줄이 슬픈 것처럼 표현했지. 이런 걸 뭐라 그랬어? 감정이입이지. 화자의 감정이 어디에? 그네줄이 그네줄에 투영되었지, 그지? 삐격삐격은 음성 상징어고, 그리고 요건 떨고 있었다는 것은 삶에 대한 불안감. 자, 좌절감을 요걸 다르게 좌절감을 청각적 이미지로 표현했다. 이렇게 합니다. 자, 그래서 어릴 때 꿈과 이상을 찾으러 갔는데 그 꿈과 이상 찾는 게 좌절되었다는 거야. 과거라 있지. 어릴 때 과거가 딱 나와 있네. 나비를 쫓듯, 이 나비는 뭘까요? 앞에 나왔던 고운 노을하고 같은 의미야. 꿈과 이상을 쫓듯 아름다움에 취해. 자, 누구의 아름다움? 나비의 아름다움에 취해 땅끝까지 찾아갔지. 이때 땅끝은 꿈과 이상을 찾아 떠나는 땅끝이잖아. 그지? 찾아서 간 땅끝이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는 이상적 공간이야. 땅끝의 의미가 두 개로 나와. 여기는 이상적 공간이야. 그건 아마도 끝이 아니었을지도 몰라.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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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면서 몇 번은 땅끝에 서게 되지. 요게 두 개. 이때 땅끝은요, 절망적 순간. 절망이야, 절망. 그러니까 위에 땅끝은 이상적 공간이지만 밑에 그러나 이후의 땅끝은 절망의 순간이야. 그러니까 요게 두 개가 대조를 이루고 있고, 파도가 끊임없이 땅을 먹어 들어오는 막바지에서, 여기가 땅끝이지, 그지? 자, 막바지야. 요게 땅끝이지. 땅끝이고, 파도가 땅을 먹는데요. 여기도 무슨 법? 무생물 파도를 먹는다. 이렇게 살아있는 생물처럼 표현했지. 그러니까 활유법. 그래서 어떻게 해요? 파도가 난 지금 땅끝에 서 있는데 파도가 계속 들이치니까 자꾸 뒷걸음칠 수밖에 없지, 그지? 그만큼 뒷걸음치면서 말냐. 그러니까 절박한 거야. 절박함. 살기 위해서는 이제 나왔다. 그러면 앞에 어릴 때는, 우리 어릴 때는 과거였지. 여기는 과거고. 이제 그러면 지금은 현재네. 뒷걸음질만이 허락된 것이라고. 이제 정말 지금 살아가는 지금은 내가 절망적인 순간을 사는 거야. 자, 뒷걸음질만이 허락된 것. 자, 살기 위해 뒤로 물러나는 곳. 뒤로 물러나는 곳. 곧 파도가 아가리를 쳐들고 달려드는 곳. 파도 아가리를 쳐들고 달려든대. 시련이지, 그지? 찾아 나선 것도 아니었지만 내가 일부러 여기에 이 절망적인 이 절박한 상황에 일부러 내가 온 건 아니야. 근데 어찌어찌 살다 보니까 그런 거야. 끝끝내 발 디디며 서 있는 땅의 끝. 이 땅의 끝, 땅끝이 중의적이라 그래. 중의적 표현. 첫 번째, 정말 지명인 땅끝, 구체적인. 자, 전남 해남의 땅끝 마을. 구체적 지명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는요. 자, 절망적 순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땅끝 절망적 순간. 자, 인생의 끝, 막바지에 이른 곳. 그리고 세 번째는 자, 환상 속의 아름다운 공간. 어디 나왔었니? 어릴 때 나비를 쫓듯 아름다움에 취해 땅끝을 찾아갔지. 그때는 이상적인 공간이라 그랬지, 그지? 환상 속의 아름다운 곳. 이런 세 가지 의미로 되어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어떻게? 시상의 전환. 아, 이 끝이야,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어. 이런데, 그런데 새로운 깨달음을 얻는 거야. 자, 시상의 전환 또는 인식의 전환, 생각이 바뀌는 거야. 환경은 바뀌는 게 아닌데 생각이 바뀌어. 이상하기도 하지. 위태로움 속에 아름다움이 스며 있다는 것이, 위태로움 속에 아름다움이 있대. 말 되니 안 되니? 안 되지. 이런 표현법, 모순 형용. 이걸 뭐라 그러지? 모순된 거. 이런 걸 우리 무슨 법? 역설법이라 그러지. 역설법. 자, 요게 화자의 깨달음이야. 화자의 깨달음이고, 땅끝은 늘 젖어 있다는 것이, 젖어 있대. 땅끝이 젖어 있대. 그러면 땅은 촉촉해야 뭔가 세상이 나고 있지. 그러지, 그지? 생명력을 얘기하기도 하고, 또 새로 시작되는 곳. 그걸 보려고 또 몇 번은 여기에 이르리라는 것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절망적인 순간 더 이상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거기서 인식의 전환을 갖고 온 거야. 거기에 새로운 방법이, 새로운 희망이 있다는 걸 발견하는 거야. 자, 정리해보자. 첫 번째 시적 상황은요. 시적 화자인 나는 어디 갔니? 땅끝에 갔다, 그지? 땅끝에 서서 절망 속에 삶의 희망을 깨닫고, 시적 화자의 정서와 태도는 희망, 깨달음. 시의 의미는 꿈과 이상. 첫 번째 1년의 고운 노을이었고 2년의 나비였지. 나비는 꿈과 이상이고, 자, 그 다음에 절망적이지만 희망을 품고 있는 공간은 땅끝이지.
그리고 위태로움 속에 아름다움이 스며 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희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어떤 인식? 역설적 인식. 자, 표현상의 특징, 구체적 지명 땅끝이 나왔지. 모티프로 활용하였고, 과거에서 어릴 때 과거, 이제 현재, 현재로 시상을 전개하고, 땅끝은 세 가지 의미였지. 그래서 여러 의미를 지닌 것 중의성, 중의성을 통해 주제를 효과적으로 나타내고, 자, 시의 주제는 인생의 절망 속에서 깨달은 역설적인 희망이 시의 주제입니다. 수고했고요. 옆에 네 문제 풀어봅시다.